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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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우, 발음이 잘 안 되는구만. 자, 오늘, 어, 냥코대전쟁 어디 보자. 오늘은 저 납량 특집을 할 겁니다. 지금 요즘에 막 그 이벤트 해가지고 티켓도 많이 얻어놨어요. 그래서 사십일 장. <laughs> 제 영상을 좀 안 올린 것도 있는데, 어, 그래도 많이 모았죠. 요즘 막 그냥 막 퍼주더라고요. 어, 제가 이런 노가다를 좀 좋아해가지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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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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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고양이가 나와야지. 구슬은 나오면은 지금 다 그 레어 티켓 그 걸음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. 어, 고양이 많이 나온다. 아, 어, 주춤했네요. 어, 그래도 많이 나왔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많이 나왔네요. <laughs> 음, 됐다. 그리고 마지막 하나니까 뽑읍시다. 음, 한 막 네 개, 다섯 개 이랬으면 안 뽑았을 텐데. <laughs> 한 개니까 뽑고. 자, 저장고에 있는 거 다 씁시다. 써보자. 오케이. 다 쓰면은, 야, 좋아. 레벨 얼마려나? 일단 저 걸음으로 쓰기 전에 한번 봅시다. 파워. 어, 십삼, 십구, 십구. 아이, 별로 안 되네, 다. 몇 마리 안 나왔나 본데. 음, 별로 안 나왔구나. 음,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게 광란 시리즈가 <laughs> 이게 얘네가 거의 백 레벨 정도 찍으면 광란 시리즈하고 동급이 되더라고요. 야, 그래서 광란이 진짜 좋긴 좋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광란을 이제 나오면은 필사, 필사적으로 해야 되겠네. <laughs> 그리고 지금 저거 뭐냐, 어, 메가로디테? 어, 걔가 나왔기 때문에 걔로 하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. 지금 더워가지고 최근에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어쨌든. 음. 자, 오늘 할 거는 납량특집, 납량특집 이거 할 건데 귀신의 집으로, 어, 바로 가봅시다. 음.
자, 그리고 지금 제가 일부러, 어, 저번 영상에도 이랬, 이 편성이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얘가 그냥 이제 얘네 둘을 울슈렌데 그냥, 어, 싼 저렴한 쪽에서 활용하는 게 좀 더 이득인 것 같더라고요. 예. 이거 스택 쌓는 거 어차피 그 퍼펙트 고양이 그거보다 솔직히 이게 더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예. 네, 퍼펙트 고양이는 솔직히 그 석공양돌이 이거 대신하는 느낌으로 하고, 그 다음에 냥코 고양이 그 뭐였지? 쾌걸 달타냥이었나? 어, 얘, 얘가 좀 데미지 딜 넣기도 좋더라고요. 얘는 거의 그 보면은 이거 초데미지 있잖아요. 예, 이게 모든 속성 초데미지라서 흰적 빼고, 예, 초데미지라서 달타냥이 꽤 좋습니다. 그냥 대, 그 동랩 대비 그 데미지를 봤을 때는 얘가 데미지가 약간 더 낮거든요. 근데 초데미지니까 신적 빼고는 뭐 다 귀신의 집으로 뭐 얘 뭐야? 봉인? 캐릭터 얻는 건가? 그 스테이지 여덟 개던데. 자, 일단은 가봅시다. 레벨 하나 올려주고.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얘네들로도 정리가 됩니다. <laughs> 얘네들로도 정리가 돼요. <laughs> 이게 그 달타냥 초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정리가 돼요. 끝났다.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뭐 나오지 않을까 원래? 자, 뭐가 나와? 처녀귀신 냥코. 아, 그렇구나. 처녀귀신 냥코가 나오네요. 자, 다시 가봅시다. 친구와 담력 테스트. 가라. 야, 경, 이거 성 체력 삼만밖에 안 되네. 잡어. 잡아버려. 잡아버려. 그리고 기본 여기 <laughs> 한 줄로만, 어, 비싼 거 없이 달타냥이 데미지가 좋아서. 와, 일만 데미지 들어갔네, 성에. 좋아. 어, 끝났다. 좋아. 초데미지가 데미지 세 배였나? 다섯 배였나? 모르겠네. 아, 맞다. 잠깐만. 구슬을 안 썼네. 저장고에서 구슬을 안 썼습니다. 전부 쓰기. 걸음으로 씁시다. 와, 스물한 개면 네 장이야? 오, 좋아. <laughs> 많이 모아놓으면 좋아요. 일반 티켓, 레어 티켓으로 나오기 때문에. 자, 레드 바스터즈 한정 슈퍼 레어도 등장. 이거는 뭐, 어, 이 step up이네? 잠깐만. step up이네. 여기서 필요한 게 뭐가 있나? 묘방권. 음, 가레스, 복숭아 동자, 화이트 래빗. 화이트 래빗? 음, 오딘. 빨간 적과 검정. 에일리언이 없네. 근데 에일리언이 필요합니다. 빨간 적은 솔직히 충분해. <laughs> 어, 에일리, 아, 에일리언 여기 화이트 래빗이구나. 어. 음, 됐다? 몰라. <laughs> 레드 바스터즈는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좋은 걸, 뭐, 좋은 걸 모르겠는데? 음. 자, 어쨌든 납량특집 또 가봅시다. 자칭 영능, 영능력자. <laughs> 아니, 오늘 발음 왜 이러냐? <laughs> 발음이 영 안 좋아 오늘. 어, 이 봉이 있는데 없네. 처녀귀신 여기서 안 나오나? 음. 야, 달타냥 세다. 좋아. 죽어라. 오, 한방이야, 나. <gasps> 뭐야, 저거. 야, 얘 뭐냐? <laughs> 야, 얘 뭐야. <laughs> 아, 웃긴다, 저거. 자, 여기서 에버로 후퇴하고. <laughs> 아, 너희 다 출격 안 되네. 아, 그냥 끝났네. 어. <laughs> 야, 방금 뭐냐, 저거. <laughs> 어, 개 무서웠어. 어, 메뉴 좀 봅시다. 저 캐릭터 뭐야, 저거? 있나, 여기에? 아, 근데 여기에 전체 모든 도감이 다 없어요. 모든 도감이 다 있는 경우도 있는데 없는 경우도 많아서. 흰적. 흰적 어딨지? 흰 대가리군이 없네. 어? 없네, 없어. <laughs> 역시 없어. 아까 그 대가리군이 뛰어다녀. <laughs> 대박이야. 아, 웃긴다. 아주 가끔씩이네. 야, 씨, 기적적으로. <laughs> 야, 저 위에 너무, 어, 확률 너무 낮은데? 자, 갑시다. 어디 보자. 납량특집. 보, 보였어? <laughs> 어이구, 바로 앞이네. 자, 다르타냥으로.
다르타냥그. 어, 또 튀어나온다. <laughs> 다리가 붙어있어. 와씨, 개무서워. 메가로주텐 나오고. 어, 개무서워. <laughs> 자, 발키리도 한번 나오고, 사쿠라 나오고, 양코머신 나오고, 다 나왔네. <laughs> 아, 안 나왔어. 아, 몇 번 스테, 스테이지 몇 개 남았지? 여덟 개네요. 음, 음, 지금 네 개 했나? 네 개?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네요. 그녀의 빨간 팬티. <laughs> 빨간 팬티라니. <laughs> 아, 얘 뭐 시작부터 튀어나오네, 저 녀석. 뭐야? 얘네 이거 좀비로 처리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좀비로 처리되지 않을까? 근데 얘 약하네. 공격력이 약한데 얘? 계속 밀려나. 뭐 애들 별로 죽지도 않고. 음. 메가로주티 하나 뽑아주고요. 뭐 뽑을 필요는 없는데, 기본 애들로도 다 밀기 때문에 뽑을 필요는 없는데. 자, 어디 보자. 끝났네. 더 이상 못 뽑는다. 어, 너무 쉬운데 이거? <laughs> 너무 쉽네요. 자, 근데 안 나오네 이거. 사방은 칠흑 어둠. <laughs> 칠흑이야? 아, 근데 원래 칠흑이 이, 이흑이 맞습니다. <laughs> 칠흑에 이, 이흑이 맞을걸요 아마? 아닌가? <laughs> 칠흑과 같은 어둠이 저게 저 단어가 맞을 텐데 저 글자가 맞지 않나? 모르겠다. <laughs> 자, 가라! 이제 성체력 십만이네요.
별거 아니구만 애들이. 역시 달타냥이. <laughs> 좋아 좋아. 오, 빨간적인데 달타냥이 잡아줄 겁니다. <laughs> 자, 까르디테 하나 뽑아주고. 오케이. 달타냥 하나로 잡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좋아. 근데 아직도 안 나오네. 어우, 씨. 되게 안 나오는데? 한 명이 없어졌어. <laughs> 음, 몇 개지 지금? 둘, 넷, 여섯, 일곱. 이거하고 이 다음이 끝인데? 좀 나와라 이제. <laughs> 이제 좀 나와라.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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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<laughs> 다 죽어버려. 아, 이제 고, 이게 이, 이런 애들은 도감이 안 나오니까 좀 불편해. 도감도 그 고양이 도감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아이콘으로 해주면 진짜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죠. 됐다. 아, 또 안 나왔어. 근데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이제 일단은 저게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이제 이거 납량특집. 아, 이거 통솔력 백 정도 남는데. 아, 이번에 그냥 아이템 treasure 이것도 씁시다. 근데 일단 백십 정도 이거를 통솔력을 딴 데서 쓰고 오겠습니다. 자, 이거 통솔력을 쓰고 왔고요. 음, 십육 정도가 아깝긴 한데 뭐 그 정도야 뭐. 잠깐, 이거 반드시 얻는다 아니야 혹시? 보자. 알고 보니 집으로 반드시 얻는다면은 가끔이네. 와, 이렇게도 가끔이야? 종종도 아니고. 야, <laughs> 납량 특집은 확실하네. 이렇게 무섭게 <laughs> 무서울 정도로 확률이 없다니. <laughs> 자, 알고 보니 혼자 집으로. 자, 갑시다.
어우, 되게 긴데? 어, 쟤네들 나온다. 죽어라. <laughs> 와, 이렇게 많이 몰려 나온다고? 어, 역시 근데 기본 애들이라 약하네. 근데 센 애 누가 한 명 나올 텐데. 메가로디티 하나 정도 뽑읍시다. 오케이. 메가로디티 하나 정도 뽑고, 그러고 이제 갑시다. 그리고 이제 발키리도 하나 뽑아주고. 어, 저 녀석이야 뭐. 어. 어, 야, 다 나오는데? 일단은 대포 한번 쏴주고. 어, 저 몇 마리야? 생각보다 많은데. 자, 일단 사쿠라하고. 어, 더 이상 출격 안 돼. 어, 아까 그 왕이라고 돼 있던 애가 보스 아니었어? 이미 죽었는데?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. 너무 쉬운데 이거? 너무 쉬웠잖아 이거. 자, 처녀귀신 냥코 파워 화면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통솔력도 회복했고요. 자, 일단 파워업 가봅시다. 파워업 레어 캐릭터 처녀귀신? 처녀귀신이 어디냐? 여기 있다. 오, 얘를 레벨업을 좀 시켜봅시다. 일단 십 레벨까지만 해봅시다. 음, 냥코. <laughs> 잠깐만. 야, 처녀귀신 냥코에서 냥코 안경으로 바뀐다고? 야, 무사히 환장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캐릭터가 돼버린 원거리형 캐릭터. <laughs> 야, 이게 뭐야 이게. 야, 능력 보자. 능력 뭐야 이거. 좀비 킬러. 어, 범위 공격이네요. 원래도 똑같네. 좀비 킬러네. 야, 귀신이면 더 좀비 킬러야? 아니, 능력의 변화가 없으니까. 근데 이, 아, 냥코 안경을 할 필요가 없다. 야, 냥코 안경 저거는 좀 그런데? 자, 이거 테스트하러 가봅시다. 일단은 통조림 좀 받고. 레어였나? 아씨, 검색하자. 레어.
여기 있다. 처녀귀신 냥코가 해방되었습니다. 어, 삼 단, 삼 단 진화도 있네? 각성한 처녀귀신 냥코 습격에서 획득 후 이십 레벨에서 전화. 어? 아, 이렇게. <laughs> 얘 뭐야? 어, 저런. 야. 잠깐만, 얘 설명이 이제 좀 다르구나. 이승에 미련이 많은 원그리형 캐릭터, 각선미가 아름다운, <laughs> 각선미? 아, 각선미가 아름다운 캐릭터와 콜라보는 미의 극치. 아, 콜라보하라고? 각선미랑 같이 소환하면 밑에 이렇게 붙어있나 보다. <laughs> 아, 근데 좀 이상하겠는데? 여기 뒤에 이렇게 돼 있고. 이게 치마처럼 보이려나? 아, 이거 그 각성 스테이지 있나? 잠깐만. 저거 계속 각성 스테이지 나온 거 아니야? 없어. 야, 처녀귀신. <laughs> 처녀귀신 냥코 스테이지 없어. 이런 씨. 어, 잠깐만. 이거 납량특집 이거 뒤에도 있네. 뭐 이거 나중에 합시다. 나중에 하고 한번 테스트하러 가봅시다. 자, 냥코 도장에 왔고요. 초심자의 방 가서 그래서 편성해서 음, 레어 캐릭터였죠? 어디 갔냐? 처녀귀신 냥코. 얘를, 와, 얘 팔백 원이야? 겁나 비싼데? 엄청 비싸네. 얘 거의 그 퍼펙트 고양이 하위 호환이려나? <laughs> 퍼펙트 고양이랑 비슷한, 비슷할 것 같은데 왠지. 아, 잠깐만. 전투 이탈. 어차피 통솔력 안다니까. 자, 편성해서 그 각선미 교양, 고양이도 좀 붙여놓고 봅시다. 불끈 필요 없고 각선미. 이렇게 각선미를 여기다 넣어봅시다. 콜라보가 좋다 그러니까 일단 각선미만 먼저 뽑아봅시다. 과연 이렇게 각선미를, 아, 각선미를 먼저 뽑는 게 아니라 처녀귀신 고양이구나. <laughs> 와, 손 되게 느리게 들어간다. 아, 역시 퍼펙트 고양이하고 비슷하네. 아, 근데 공격이 되게 느리다. 손 올리는 게 너무 느린데? <laughs> 너무 느려.
어. 야, 점수를 일단 봅시다. 점수가 <laughs> 각성미가 쌓이는데? 이거 좋은데? 근데 얘 단일 공격인 것 같죠? 아무래도 범위 공격은 아까 없었으니까 단일 공격인 거는 퍼펙트 고양이하고 똑같은데. 와, 돈이 모자라. <laughs> 오, 꽤 괜찮은데 근데? <laughs> 아, 근데 천 원, 천 얼마짜리, 거의 한 팔백 얼마짜리니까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기도 하고, 이 정도는 퍼펙트 고양이가 오히려 낫겠는데? 음, 공격이 너무 느려. 그래가지고 애들 뒤로 밀려 나간 다음에 때리는 게 있어가지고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 그 천수 가는 그거 아니야? <laughs> 손 올라가는 게, 아, 웃긴다 이거. 여러 개 동시에 올라가니까. <laughs> 아, 웃긴다 저거. 와, 근데 아, 대가리군 안 죽는다. 대가리군 안 죽는데? 아, 안 죽어. 너무 안 죽는데? 이 상태로 끝나는 거 아니겠지 설마. <laughs> 야, 이렇게 대박이네. 대가리군이 왜 이렇게 아, 아닌데? 공격력이 지금 레벨 십밖에 안 돼가지고 약한가 보다. 죽었나? 안 죽었네.
죽을 때가 됐는데. 야, 이 정도 때렸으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죽어야 되는데. 죽어라! 아, 너무 안 죽는다, 이거. 어, 대가리건 이거 뭐야? 피, 피통 몇이야 도대체? 더 걸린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너무 안 죽어. 지금 이게 처녀귀신 냥코가 고양이가 데미지가 낮은가 봐요. 생각보다 많이 낮은가 봐. 아까 그 검은 고양이인가? 검은 그 멍뭉이였나? 걔도 데미지 잘 안 들어가는 걸 봐서는 데미지가 많이 약하네요. <laughs> 야, 톤 몇 개 동시에 올라가는 거야? 한 다섯 개가 이렇게 연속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. 안 죽어, 안 죽어. 어, 죽었다. 와, 드디어 죽었어. 한 이 분 정도 때렸는데. 아닌가, 한 삼 분인가? 와, 데미지 진짜 약하다, 근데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는 괜찮네. 오, 점수는 괜찮아. <laughs> 쓸만해, 쓸만해. 어, 이거 쓸만한데? 음, 이만 오천 점이면은 꽤 쓸만한 것 같은데. 자, 어쨌든 오늘 양, 낭, <laughs> 납량 특집, 납량 특집, 예, 여기까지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